자, 도요타 시에나 드디어 우리나라에도 출시가 되었죠. 사월부터 인도를 한다고 하던데 차가 워낙 좋고 미국과 가격 차이도 크지 않아서 굉장히 잘 팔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어, 실제 구매하실 분들은 어, 이 부분들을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 짚어드리겠습니다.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어, 문제인데요. 어, 조립 품질 문제입니다. 이 도어 트렁크 패널이 유격이 굉장히 상, 큽니다. 이게 자, 왼쪽 요 정도, 여기 요 정도랑 그 다음에 요거는 원래 떠 있어요. 이 브레이크 이 램프가 요 정도 이 틈이 있는데 이쪽은 굉장히 크죠. 예, 여기가 한 틈이 한 두 배 정도는 더 벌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이쪽에서 봐도 예, 트렁크가 오히려 좀 안쪽으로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철판 안쪽 접힌 부분까지 거의 보일 정도입니다. 이 좌우의 차이가 이렇게 많이 있는지 한번 꼭 확인해 보십시오. 이게 아마 교정으로 어느 정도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뒤에 브레이크 불 같은 경우는 아예 이렇게 튀어나와 있거든요. 이건 뭐 어떻게 더 잡을 수가 없을 것 같고, 만약에 어, 차량 인수하실 때 이런 게 있으면 인수 거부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예. 예, 미국에서도 보면은 어떤 차는 잘 돼 있고 어떤 차는 좀 제 거랑 비슷한 상태인 거 보니까 이게 좀 뽑기가 잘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보시면 여기는 이 정도, 예, 거의 틈이 없어요. 이쪽은. 예, 여기는 요 정도, 두 배 정도 틈이 차이가 납니다. 요거 이제 알루미늄 패널이어서 굉장히 가볍게 잘 설계는 되어 있는데, 예, 요 조립이 좀 아쉽네요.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여기는 이렇게, 이렇게 일체적으로 어, 잘 연결이 되는데 이쪽은 또 틈이 상당해요. 이, 이쪽은. 예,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우측은 반대로 여기 이쪽은 밑에는 좌측이 오히려 어, 이거 틈이 많다. 어, 조금 예, 조립 품질에 문제가 있습니다. 나중에 어, 차량 구매하실 분들은 이 부분을 나중에 인수하실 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으로 이게 고무 몰딩들이 좀 성형이 잘못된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 여기 보면은 깔끔하죠, 여기는. 예. 근데 저쪽 반대로 가보시면 예, 이쪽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울어 있습니다. 이게 뭐 별 문제 아닐 수가 있는데, 어, 요거는 뭐 나중에, 나중에 이게 교체해 달라고 하면은 뭐 해줄 수도 있죠. 근데 아무래도 처음에 가능하면 이런 것도 없는 게 좋겠죠. 예, 여기뿐만 아니라 좀 이렇게 생긴 부분들이 제 차는 몇 군데가 있습니다. 예, 이 고무 몰딩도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삼 열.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열이 어, 요게 최고로 앞으로 온 거예요. 어, 오디세이는 뭐 요게 조금 더 이제, 어, 더 접히죠. 접히거나 빠지거나. 그래서 이 공간이 더 확보가 되는데 이 차는 요게 최대 한계입니다. 그래서, 어, 이 삼 열을 접었을 때 여기서부터 저 트렁크 끝까지가 백구십 센티미터가 나와요. 그래서 아마 좀 공간 넓이를, 어, 차박이나 하실 때 원하시는 분들은 이 요 정도 길이, 요 정도 길이는 완전히 손해를 보는 거죠. 예, 요 길이는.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쉽다. 예, 차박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삼 열이 좀 좁아요. 이게 전 차량보다도, 전작보다도, 어, 삼 열이 조금 비좁게 느껴집니다. 그 원인은 보니까 요 무릎 공간에 있는 게 아니라 요거예요. 요, 요 트렁크, 아니 트렁크가 아니라 요 C필러에서, C필러 창문 쪽에서 요 공간이 너무 두꺼운 거예요, 이게. 예, 이렇게. 이렇게 두꺼우니까 이게 사람 머리가 안쪽으로 이렇게 밀려가게 되죠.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답답한 느낌을 주게 됩니다. 이 루프 자체도 좀 중간부터 뒤까지는 이렇게 좀 내려오는 디자인이고요. 그래서 머리 공간이 답답하게 느끼실 수 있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삼 열에서 어, 좀 거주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어, 실제로 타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디세이보다는 좀 확실히 좁습니다, 삼 열이. 예. 무릎 공간도 그렇고 이 머리 공간도 그렇고요.
그래서 정리하자면 어, 뒤에 트렁크, 트렁크 패널의 단차 문제, 그 다음에 고무 몰딩, 그 다음에 삼 열의 거주성, 그 다음 음, 차박할 때 공간, 예, 백구십 센티미터, 그렇게 네 가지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뭐 큰 문제는 아니죠, 다들. 이상입니다.